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번에 올린 시드링 영상의 후속 영상인데, 우리는 저번에 시드링이 왜 비쌀만한지 기능적인 부분과 엮어 저번 영상에서 알게 되었고, 왜 비싸지는지는 당연히 유저들의 스펙이 점점 올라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해방에 관심이 생기고 있기 때문이라고 가볍게 언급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저번 영상에서 다뤘으니 가볍게 넘기고, 이번에는 직접적으로 시드링의 단가, 즉 시드링을 얻기 위한 과정과 여러가지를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빠르게 시작하죠. 시드링이 왜 비쌀까라는 질문은 그 괴랄한 성능으로도 설명이 되긴 하지만 그 반지를 얻을 수 있는 시드라는 컨텐츠를 알아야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겠죠. 시드라는 컨텐츠는 기본적으로 1층부터 50층까지 올라가는 구조이고, 클리어하면 경험치와 시드 포인트, 알리샤의 반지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이 반지 상자에 집중해야 하는데, 이 반지 상자는 기본적으로 10급으로 주어지며 5층 올라갈 때마다 급수가 하나씩 올라가 46층까지 클리어하면 1급 반지 상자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매우 핫한 시드링인 웨폰퍼프링과 리스트레인트 링은 4급 이상에서만 얻을 수 있으며 2급 상자부터 확률이 크게 늘기 때문에 보통 시드는 2급 상자를 얻기 위한 2급작, 1급 상자를 얻기 위한 1급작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드링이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 2급작은 빠른 사람 기준으로 35분, 1급작도 빠른 사람 기준으로 하면 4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들게 얻은 상자에서 꽝보상인 깨상조각과 보따리가 뜰 확률이 30%가 넘고, 시드링이 나와도 주요 시드링이 아닐 확률이 더 높으며 주요 시드링이 나와도 1렙이나 2렙일 확률이 더 높습니다. 한마디로 리스크가 큰 보상체계를 가졌다고 할 수 있죠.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수치적으로 좀 따져보고 싶어서 알아봤고, 무려 롤 한 판보다 오래 걸리는 시드로 도대체 얼마나 돈을 벌 수 있는지 궁금해서 1급 반지상자와 2급 반지상자의 단가를 구해왔는데, 일단 반지상자의 기대값을 구하려면 시드 포인트를 메소로 바꿀 필요가 있었습니다. 우선 시드 포인트는 타워 enhance 4렙을 장착했다고 가정하고 1급작은 판당 약 2만, 2급작은 판당 약 15,000 정도를 얻는다고 가정했고, 메소로 바꿀 수 있는 첫 번째 소비처는 헤이지스톤이 있는데, 교환 가능한 최상급 헤이지스톤이 엘리시움 기준 개당 108만 메소 정도 하니까 1포인트당 약 900메소 정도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메소로 바꿀 수 있는 두 번째 소비처는 깨상조각이 있습니다. 깨상조각 100개, 즉 200만 시드 포인트로 빛나는 반지 상자를 얻을 수 있는데, 이 상자의 기대값이 3.75억밖에 안 돼서 깨상으로 포인트를 소비하면 1포인트당 무려 187메소밖에 안 나오죠. 최상급 헤이지스톤이 18만 7천 메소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시드 포인트로 깨상조각을 사는 건 굳이 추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1급 상자와 2급 상자의 단가를 알아볼 텐데, 각 반지가 등장할 확률과 각 반지의 가격, 이걸 통해 각 반지의 기대값을 알 수 있었고, 이를 모두 합하면 반지 상자 자체의 단가가 나오게 됩니다. 계산 결과 1급 반지 상자의 단가는 약 1.6억, 그리고 2급 반지 상자의 단가는 1.26억 정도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11월 30일 엘리시움 기준이고 1급과 2급이 무려 26% 이상 차이나는 모습이죠. 층수 제한 때문에 하루 5판밖에 못하긴 하지만 1급작을 40분으로 잡으면 시간당 2.4억 정도를 벌 수 있고, 2급작을 35분으로 잡으면 시간당 2.16억 정도를 벌 수 있습니다. 제획을 할 때 아무리 잘 먹어도 시간당 1.5억인 것을 고려하면 시드도 확실히 숙련되기만 하면 좋은 매수벌이가 될 것 같긴 하네요.
조사 전까진 바쁘기도 했고 관심이 없는 이슈라 몰랐는데 이번 연도 하반기부터 리부트 서버에서 시드 대리기사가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대리기사가 늘었다는 건 곧 본서버보다 더 큰 리턴이 있었다는 거고, 이 부분을 자세히 조사해보니 2급작은 최소 5,000원 이상, 1급작은 6,000원 이상을 받는 모양입니다. 1급 상자의 가치가 엘리시움 기준으로 1.6억, 2급 상자의 가치가 1.26억인 걸 생각하면 본섭에서 하이 리스크로 상자를 까는 것보다는 확정적으로 리부트에서 시드 대리를 하는 게 돈이 더 잘 벌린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RPG 게임 특성상 쌀먹이 잘 되는 곳에 사람이 몰릴 수밖에 없고, 최근에 사람들이 스펙에 관심이 많아져 시드링 매물 경쟁이 심해졌는데 자체적인 리스크와 단가 때문에 공급량은 더 떨어지고 있을 겁니다. 뭐 물론 평소에 표까지 만들어가며 근거를 제시했었는데 이 문제 때문에 공급량이 줄었을 거라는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조사를 하려고 해도 아무래도 대리 쪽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거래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메이플은 아이콘에다만 레벨 분류를 해놨지 검색은 여전히 다른 레벨의 링들이 같이 나와서 판매량 및 매물 분석을 아예 진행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 생각엔 아마 이 현상은 메이플이 갓겜이 되어 매소의 가치가 올라가거나 시드링이 더욱 비싸져 시드링 상자 단가가 올라가기 전까지 유지될 것 같습니다. 다소 민감한 주제긴 한데 RPG에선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주제고, 솔직히 이걸 안 짚고 넘어가면 공급이 줄어들 만한 요소를 아예 언급하지 않고 넘겨야 해서 뭔가 영상이 텅 비는 것 같길래 언급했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나름 가볍게 언급했으니 이만 넘어가죠. 제 생각에 시드링은 대체제가 없는 것도 비싼 이유에 한몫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이전 주제와는 다르게 그냥 제가 궁금해져서 생각을 해본 부분인데, 일단 시드링의 대체제에 대해서 운영진이 직접 언급한 부분이 있습니다. 7개월 전 5월 1일에 진행했던 메이플 라이브톡 29분경 김창섭 실장님의 언급을 다시 들어보면,
사실 시드링이 지금 현 시점에서는 꼭 필수 아이템으로 남아있지만 언제까지나 메이플 스토리의 가장 엔드템으로서 수십 년간 계속 유지가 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조금 반문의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드링의 효용성은 현재 저희가 뭔가 급작스럽게 변경을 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컨텐츠가 추가됨에 따라서 다음 아이템이나 혹은 그 아이템을 강화하는 형태로 발전되어 나가야 한다고 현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시드링도 대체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정확히는 새로운 아이템이나 그 아이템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발전되어야 한다고 했죠. 하지만 과연 리레 4렙, 웨펖 4렙을 능가하는 아이템을 출시할 수 있을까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전 아니라고 봅니다. 무보엠의 AD공이 90%인 경우에도 리레는 극딜 때 딜 40%를 올려주고 웨펍도 30%대를 올려줍니다. 이걸 대체하려면 당연히 이것보다 딜 상승량이 높아야 한다는 건데, 거궁과 스펙이 똑같은 22성이 가능한 200제 반지가 새로 나온다고 가정해보면 놀긍 완작 22성을 달성하면 all stat 146, 공격력 혹은 마력을 124 올려줄 것이고, 잠재는 현실적으로 33%에 755가 한계니까 완성된 아이템을 8만 중반대 선발대가 장착했을 때 무려 최종 데미 9% 언저리가 오릅니다. 따라서 웨펍이나 리레로 인한 딜 상승이 9% 이하일 때 교체하면 딜이 올라간다는 건데, 일단 이 조건을 만족시키기가 힘듭니다. 그러려면 서버렉 포함 약 16초 극딜 점유율이 22.5% 미만이 나와야 하는데, 2분 주기 기준으로는 이 시간이 한 사이클에 13.3%고 3분 주기 기준으로는 이 시간이 한 사이클에 8.9%입니다. 평소처럼 딜을 박는 평딜 구조형 캐릭터라고 해도 엠버링크와 프레이, 극딜 버프 몇 개만 써도 22.5%는 넘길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또 반지는 슬롯이 4개이기 때문에 다른 반지와도 비교를 해봐야 합니다. 현재는 최종 반지로 마이링, 가엔링, 거공, 시드링을 장착하는데 이중 가장 후진 반지가 마이링이죠. 마이링이 22성 동일 잠재라고 했을 때 새로운 200제 반지로 교체하면 스탯은 30, 공마는 31이 올라갑니다. 이렇게만 올라가도 환산 8만 중반 기준 최종 뎀이 1% 올라가기 때문에 200제 이상의 반지가 나왔을 때 교체되는 반지는 마이링이지 시드링이 아닙니다. 사실 마이링이란 약점이 존재하는 이상 여기서 끝이긴 한데 메이플이 뇌절을 해서 억지로 메모를 시키겠다고 하면 새로 출시되는 반지와 시드링을 동시에 장착할 수 없게 만든 후 순수 딜 상승량을 올리기 위해 200제가 아닌 250제 에테르넬급 반지를 출시하고 이를 보강할 새로운 세트 옵션을 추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그냥 세트 옵션이 아닌 7흑급의 세트 옵션이 필요하죠. 이러려면 우선 새로운 세트가 나와야 하는데 아케인 리버 지역의 주력 세트였던 7흑 세트 옵션을 동일하게 유지하되 8셋으로 줄이고 그란디스 지역의 7흑 세트인 미트라의 분노를 기준으로 다른 세트 옵션을 추가하면 되겠죠. 엠블렘이 독립한다고 치면 현재 세트 옵션에서 자유로운 부위는 딱 4부위, 반지 2개와 보조무기, 엠블렘입니다. 여명도 4세트로 나온 만큼 파격적인 세트 옵션을 부여하기 충분하고 만약 여기에 2세트 효과로 all stat 30, 공마 30, 보공 10%, 3셋이나 4셋 효과로 all stat 30, 공마 30, 크뎀 5% 딱 박아버리면 결국 세트 옵션 빨로 시드링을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렇게 뇌절에 뇌절을 반복해야만 겨우 시드링의 딜 상승량과 비빌 수 있다는 소리고 신장비는 곧 신보스 출시를 의미하기 때문에 획득 난이도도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높을 겁니다. 에테르넬의 첫 출시 당시 가격과 획득 난이도를 생각하면 과연 이 아이템을 시드링의 대체 아이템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딜 상승률과 가성비로만 봐도 대체제라는 단어가 쏙 들어가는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가 빠른 시일 내로 시드링을 벗을 일은 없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드링의 가격 변화와는 큰 관련이 없는 제가 궁금해서 진행한 웨폰퍼프의 스탯별 분석편입니다. 저번 시드링 영상에서 성능 자체는 INT가 압도적인데 힘이 비싼 이유가 궁금하다고 했죠. 이번에 본격적으로 그 이유를 알아볼 텐데 한국 메이플에는 현재 45개의 직업이 있고 이 중 17직업, 그러니까 약 37.8%나 되는 직업이 힘 시드링을 사용하며 덱과 INT를 사용하는 직업이 각 10직업씩 각 스탯이 22.2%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신기하게도 luck을 사용하는 직업이 8직업, 즉 17.8%밖에 안 됩니다. 직업 개수로만 봐도 통계가 이렇게 나오는데 11월 28일 기준 전 서버 직업 통계를 반영하면 이 수치는 이렇게 바뀝니다. 무려 웨폰퍼프 힘을 사용하는 직업이 무려 44.17%, 그러니까 100명 중 44명은 힘을 쓴다는 거고, 두 번째로 많은 게 luck으로 전체 직업 중 20.64%가 luck을 사용하며 세 번째로 많은 게 INT로 17.88%의 유저가 INT를 사용합니다. 예상했던 대로 덱스가 꼴찌로 17.28%의 유저가 덱을 쓰네요. 힘이 비싼 이유는 44.17%라는 압도적인 비율이 설명해주는 듯하고 아무래도 INT는 웨폰퍼프의 성능 덕에 힘에 이어 가격이 비싼 것 같습니다. 이게 17성 2추 아케인 무기를 기준으로 해서 만든 표인데 아대를 100%로 잡는다면 1등부터 5등까지는 싹 다 INT 쪽이 먹는 모습입니다. 그 밑으로 일부 무기를 제외한 전사들의 무기가 나열되어 있고 luck과 덱이 중하위권에 깔려있는 느낌이죠. 따라서 힘과 INT가 비싼 이유는 대충 알아본 것 같고 덱스와 luck의 가격을 좀 생각해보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건 덱 직업군의 성능 체급보다 럭 직업군의 성능 체급이 더 좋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시드링뿐이 아니라 전체적인 템 가격이 증명해주는 사실이기도 하고요. 뭐 아무튼 짧은 분석이었지만 대충 가격이 납득이 되는 느낌이죠. 다룰 건 모두 다룬 것 같으니 이만 영상 마무리하러 가봅시다. 오늘은 시드링 성능 분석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저번 영상을 만들면서 가진 궁금증들과 여러가지 이슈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솔직히 이번 영상 그렇게 도움이 되는 영상은 아니긴 하죠. 메이플이 하도 떡밥을 안 던져줘서 억지로 수건 쥐어짜듯 만든 영상이긴 합니다. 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겨울의 핵심 이벤트가 될 수도 있는 하이퍼버닝에 대해서 떡밥을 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과분한 관심 감사드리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